어머, 어머, 아버님, 아버님, 아버님.
아니요, 아니요.
왜 멀쩡한 나무를 막 자르세요? 아! 아, 아까워. 그 아가씨 몇 개가 열릴 건데 이거를 자르세요.
이거를 잘라내야 여기 황금이 열리는 거예요. 일명 흥부 박타는 소리.
시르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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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르렁.
예. 예, 예.
어머.
자, 당기고, 당기고.
아니, 이 귀한 나무를 정말 잘라도 되는 건가요?
키가 높이 올라간 나무 열매는 따는데 인건비가 많이 들잖아요.
아,
이거를 살 수가 없어요. 가능한 한 절대적 키를 낮춰야 됩니다.
아, 유자나무 키가 낮아야 된다.
예.
그래서 지금 여기 있는 나무들이 다 이렇게 키가 낮았군요.
그래서 이제 저는 전략적으로 이렇게 밑으로 낮춰서 키우려고 지금 이렇게 만드는 거죠.
이 나무는 정말 다 잘렸네요.
예, 그래서 이제 이렇게 저 밑 등치에서 새순이 나오죠.
그렇죠, 이렇게 나왔네요.
새순이 나온 거를 요거를 장창 키울 거예요.
아,
키우고 요 부분은 요게 이제 어느 정도 크면은 이걸 잘라낼 거예요.
또 자르는
그렇게 하면 유자가 더 많이
그렇죠.
많이 열려요?
많이 열리죠. 수확하기도 좋고 과일 관리하기도 좋고 많이 열려요. 예.
최대한 늘려놔야 되겠네요.
그렇죠.
그런데 이 농장 뭔가 수상쩍습니다. 전혀 관리를 하지 않은 것처럼 풀이 무성한데요.
저기도 그렇고 저기도 그렇고.
그러니까 도대체 풀베기가 싫으신 거지.
그게 아니고 가장 중요한 거는 진짜 이게 우리 그 도깨비 방망이가 중요한 일을 하는 풀들이에요.
이런 풀도요?
예, 나는 이게 일꾼이지.
아, 이거 그냥 잡초 같은데요?
이게 일꾼이고 그 유자나무에 그 해충이 있어요. 응애라고 하는 해충이 아주 못된 놈이 유자 열매를 이렇게 깔아먹은 애가 있어요.
네. 아, 여기서
요 풀을 키우는 이유가 천적구충용법이라 농법이라 그래가지고 풀에 사는 해충이 유자나무에 올라갈 수 있는 해충을 잡아먹어요.
아,
잡초도 기르는 거구나.
그렇게 기르는 거죠. 이 초지가, 이 풀이 죽으면 땅에 아주 과수가 필요로 하는 영양을 공급을 해요.
그러면 일부러 심으셨어요?
그렇죠. 심었죠.
유기농 재배에 중요한 질소 공급원인 녹비작물인데요. 비료 효과뿐만 아니라 땅을 비옥하게 하고 유자나무의 생육을 촉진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풀이 해충도 잡고 거름도 대주는 거네요.
그렇죠. 예. 유자를 그 생산해서 납품을 하려면 인증을 받아요.
요 인증.
245가지 항목을 다 통과를 해야 돼요.
245개.
예.
무슬림 사람들뿐만 아니라 세계적인 많은 사람들은 건강하고 안전한 먹거리를 원합니다. 할랄 인증 받는 것은 쉬운 방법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키울 때부터 식품 만들 때까지 과정을 꼭 해야 됩니다. 그래서 할랄 인증 받는 식품들은 누구나 믿고 먹을 수 있는 먹거리입니다.